오늘 말씀은 8장 1절에 있는 그 후에라는 말씀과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7장에 있는 사건, 그러니까 예수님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연결하기 위해서 구원 그 이후라는 <laughs> 제목을 정했습니다. 우리가 앞에 살펴본 것처럼 스스로 의롭다라고 자랑하며 주장하던 바리새인, 그 바리새인과 바리새인의 집에 초대받아 가신 예수님, 그리고 초대받지 않았던 죄 많은 여인이라고 소개하는 말이, 이름은 소개되지 않죠. 이 여인과의 만남, 그리고 그 안에 그 중심에 예수님이 계셨어요. 예수님은 제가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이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초대한 목적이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를 물어보기 위함일 수 있다 그랬죠. 늘 율법사들이나 바리새인들의 여망이 의롭게 되는 것, 영생을 얻는 것이었으니까 그것을 목표로 스스로 구별되게 살았던 사람들이니까 한번 점검해보고 내가 이 정도면 예수님을 초대해서 식사까지 대접할 정도라면 그래 너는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칭찬 정도는 듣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초대했다 그랬습니다. 근데 초대받지 않았던 이 여인이 옥합을 들고 왔어요. 물론 사람들은 이것이 옥합인 줄 몰랐을 것이고 예수님의 발끝 쪽으로 누워서 비스듬히 누워서 식사했다 그랬죠. 그리고 그 음식들은 앞에 차려졌잖아요. 그러니까 종들은 뒤에 있다가 떨어진 음식을 보면 쟁반을 들고 서 있다가 떨어진 음식을 보면 서둘러 음식을 보충해주는 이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이 여인도 예수님 발끝에 서 있으니까 아, 종들 가운데 한 사람이겠구나 라고 생각했다 그랬죠. 그리고 이 여인은 음식이 아닌 향유를 예수님 발에 부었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씻었어요. 그 이유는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누가 더 나를 사랑하느냐고 하시면서 이 내용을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어떤 사람이 6천만 원, 우리나라 돈으로 계산하면 6천만 원을 빚진 자가 있고 또 600만 원을 빚진 자가 있다. 이 사람들은 빚을 갚을 여력이 없어서 이 돈을 빌려준 사람이 탕감을 해줬다. 갚지 않아도 돼 라고 탕감을 해줬다. 그러면 6천만 원을 탕감받은 사람과 600만 원을 탕감받은 사람 둘 중에서 누가 더 탕감해준 그 사람을 사랑하겠느냐?
라고 예수님이 물어보셨어요. 물어보나 마나 6천만 원을 탕감받은 사람이 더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은혜를 받은 자가 내가 받은 은혜가 크면 클수록 사랑하는 거죠. 그 사랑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오늘 말씀에 나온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그 후라고 시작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바리새인의 초대를 받아 식사하시고 그 자리에서 사람들이 다 안다 그랬어요. 이 여자가 부정한 여자, 죄인인 것은 다 안다 그랬으니까 얼굴이 알려진, 오랫동안 이 일을 했던 여자일 것이고, 저희가 금요일날 레위기서를 함께 나누면서 이 머리를 풀어헤치는 거에 대한 말씀을 잠깐 드렸어요. 풀어헤친다는 것, 여자가 머리를 풀어헤친다는 것은 간음을 행한 자의 또 다른 상징이었다고 했으니까 이 여인은 이런 어떤 성적인 직업을 가진 여성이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럼에도 예수님은 이 여인, 물론 계속해서 죄를 짓는 것은 아닙니다. 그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께 나왔을 것이고 두 번 다시 이러한 죄를 짓지 않을 거예요. 이 여인의 결단, 이 여인의 수고와 헌신을 예수님이 보시고 또 예수님을 사랑하심으로 받고 이 여인에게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평안히 가라고 보내셨단 말입니다. 평안히 갔던 이 여인이 오늘 말씀에도 등장하리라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의 집에서 나오셔서 이제 촌을 두루 다니시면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셨다 그랬어요. 오늘 말씀을 잘 보시면 복음을 전하실새 12 제자가 함께 하였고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때 이 12 제자가 함께 있었어요. 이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다음에 9장으로 넘어가면 9장 1절부터 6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12 제자를 부릅니다. 불러서 모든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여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보내셨어요. 둘씩 둘씩 짝지어서 보내시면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전하셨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복음을 이 제자들에게 전하라고 하셨어요. 전하라는 것뿐만 아니라 이들에게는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도 함께 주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 8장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실 때 함께 했다는 얘기는 이들이 이것을 유심히 봤어요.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하시나 유심히 보고 예수님이 하신 것을 기억했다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12명의 제자들이 함께 했다? 당연한 거죠.
그건 당연한 겁니다. 12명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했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이제까지 쭉 전해 오셨고 또 전하실 때도 함께 있다는 얘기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마음을 먹고 있어요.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예수님과 함께 있는 12 제자들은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 위험함을 감지하면 결단이 필요해요. 예수님을 버리고 떠날 거냐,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고난을 당할 거냐 라고 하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께 했다는 얘기는 어느 정도 제자들은 예수님과 고난을 같이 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었을 거란 얘기예요. 그런데요, 1절에 12 제자가 예수님께 함께 했지요. 또 함께 했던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3절입니다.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앞에 있는 여인들 포함해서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지금 12 제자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건 맞아요. 제자니까 당연히 그래야죠. 그런데 이 지금 설명된 이 여자들이요, 이 여자들도 예수님과 함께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특별히 그냥 함께한 게 아니라 제자들은 함께 했어요. 그리고 끝인데 이 여자들 이름을 쭉 설명하고 있는 이 여자들은 함께한 것으로 끝나지 않고 오늘 말씀 끝쪽에는 뭐라고 설명해 주냐면 자기들의 소유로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라고 설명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이 2절 3절에 등장하는 여인들을 살펴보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이 여인들이 누구냐? 두 가지로 소개하는데 하나는 귀신 들렸던 여인이다. 그리고 병고침을 받은 여인이다 라고 정의를 내리고 이 여인들의 이름을 지금 설명합니다. 일곱 귀신 들렸던 여인 막달라 마리아, 또 헤롯의 신하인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 그리고 기타 여인들. 이들은 귀신이 들렸거나 아니면 병에 걸려서 고통을 당하고 있던 여인들이에요. 이 여인들이 고침을 받았어요. 누가복음 속에서 병 고침을 받은 사람들은 고침을 받고 떠나갔어요. 고침이 목적이니까 이 고침은 여러 가지 의원들을 만나보고 약을 먹어보고 다 해봤는데 안 나요. 그러니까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병 고침을 허락해달라고, 병을 고쳐달라고 왔단 말입니다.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셨어요. 심지어는 예수님의 옷자락만이라도, 옷이라도 만지면 병이 낫더라 라고 하는 소문이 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으려고 했고 성경은 나았대요.
대단하죠? 예수님의 옷자락만 잡았는데 병이 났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병이 나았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병이 나았는데 목적을 이루었다고 떠났다는 게 중요해요. 오늘 말씀에는 귀신 들렸던 여인, 병고침을 받았던 여인들이 소개되는데 이 여인들은 떠나지 않아요. 왜 떠나지 않냐 이거예요. 떠나지 않는 게 위험해요. 지금 헤롯의 신하였던 사람들의 아내들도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헤롯이 세례 요한을 죽였어요. 헤롯 안티파스인데 헤롯 안티파스가 세례 요한을 죽였어요. 예수님도 죽이려 할 거란 말입니다. 살려두었다가는 자신이 행하고자 한 일에 걸림이 되니까 죽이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데 그 신하된 아내들이 예수님을 따른다? 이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어쩌면 이혼을 당할 수 있는, 이혼뿐만 아니라 공직자의 아내로 어떻게 저런 사람을 따를 수 있느냐라고 하는 감옥에 갇힐 수도 있는, 자기의 인생이 완전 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지금 예수님과 함께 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한다는 겁니다. 자신들의 소유로 라고 설명하는 이유는 이미 앞에서 한 죄인된 여인이 자신의 소유였던 향유로 예수님의 발을 씻겼던 장면을 한 번 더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들이 어떻게 섬겼느냐 모르겠어요. 그러나 앞에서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던 죄인인 이 여인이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자신의 소유로 가장 소중한 것이라고 여겼던 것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다라는 것이 이 여인이었다면 나머지 여인들도 자신을 귀신으로부터 고쳐주시고 병을 고쳐주신 은혜, 감사하다라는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었다는 거예요. 믿었기 때문에 무엇을 기대하고가 아니라 온전하게 헌신하여 예수님을 따랐고 함께 했다라는 것을 누가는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특별히 누가는 이 여인들이 섬기더라 라고 하는 이 단어를 현재 진행형으로 쓰고 있어요. 그냥 한번 섬겼다라는 정도가 아니라 섬기고 있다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23장 55절에 보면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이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예수님이 돌아가신 뒤입니다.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예수님의 부활은 믿지 못했어요.
이 여자들뿐만 아니라 제자들 누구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날 것을 믿지 못했어요. 왜? 죽으심이 너무 충격이었어요. 기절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기절하신 게 아니라고요. 피를 다 쏟아내고 죽으셨다고요. 그냥 죽으셨으면 기대를 할 만해요. 그냥 죽으신 게 아니라 온몸에 물과 피를 다 쏟으셨어요. 다. 살아날 가능성이 0.1%도 없는 상태예요. 완전히 죽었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살아날 가능성이 전혀 없다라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는 죽음이었다고요. 믿음을 떠나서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까지도 있었어요. 제자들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보고 다 도망갔어요. 이제는 소망이 없어. 죽은 예수님을 두고 어떻게 예수님을 따르겠어요? 따를 대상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 도망갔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가롯 유다라고 하는 12명의 제자 가운데 하나는 예수님을 팔아버렸어요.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나는 그를 모른다고 했단 말입니다. 그러한 때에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까지 따랐어요. 예수님의 시신을 어디에다 두나까지 확인하고 급하게 장사를 지냈다 그랬죠. 몇 시간 뒤에 바로 안식일로 넘어가니까, 저녁이 되면 안식이 되잖아요. 금요일 저녁이 되는 거니까 안식일이 되니까 장례를 치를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빨리 시신만 내리고 그냥 세마포로 싸가지고 둘둘둘 말아서 한 번도 사용하지 않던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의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을 넣었단 말입니다. 이것까지 살폈어요. 그러면 늦었지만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넣어야겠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자신들의 소유로 말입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다 사러 갔어요. 조금 몇 시간 지나가면 못 사잖아요. 못 사니까 서둘러 향품과 향유를 사러 가서 샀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3일이 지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다는 얘기는 들었으니까 3일이 지나서, 안식일이 지나서 3일이 지나 주일날 아침이 되면 향유를 살 방법이 없으니까 미리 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지금 믿음으로 논하자는 건 아닙니다. 이 여인들은 끝까지 예수님을 따랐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고요. 하나 더, 24장 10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보고 만나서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행전으로 넘어가면 이 여인들이 그 교회에 모였어요.
예수님으로부터 병고침을 받고 귀신으로부터 회복이 됐어요. 그리고 끝났다면 그냥 예수님은 병 고치시는 분, 능력 있는 분 정도로 끝났어야 돼요. 근데 이 여인들은 예수님을 능력 있는 분으로 믿는 게 아니라 메시아로, 하나님으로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자기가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함께 어떠한 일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예수님을 따랐다라는 것을 누가는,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이 여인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두고 있는 겁니다. 누가 진짜 제자냐라는 거예요. 허울만 좋은 12명의 제자가 아니라 자기의 소유를 팔아 예수님을 끝까지 섬긴 이 여자들이야말로 진짜 제자가 아니겠느냐라는 말을 누가는 하고 싶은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말씀, 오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전했을 때 이 여인들도 함께 있었어요. 이 여인도 들었을 것이고 이 여인도 보았을 겁니다. 그리고 이 여인들도 혹시라도 제자들이 잘 보고 있었던 것처럼 이 여인들도 혹시라도 같이 다니면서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라고 한마디라도 했을까? 우리가 9장에서 보면 예수님이 둘씩 둘씩 가라 했을 때 여자들이 없어요. 이 일을 맡기지 않으셨어요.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부족해서가 아니라 이 이유 때문에 여자들에게 너희들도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못하셨던 거예요. 이유가 뭐냐면 당시 랍비들의 가르침에 의하면 이렇습니다. 여자들과 너무 많은 말을 하지 말라. 그들은 이것을 남자의 아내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하물며 동료의 아내에 대해서는 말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따라서 이렇게 결론지어 말합니다. 여자들과 많이 말하게 되면 자신에게 악이 오게 되며 율법의 가르침을 소홀히 하게 되며 결국 지옥을 얻게 될 것이다. 충격적이죠? 당시에 그랬다는 거예요. 여자들과 말을 많이 하면 지옥 간대요. 그런데 이 여자들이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가능성이 많아요. 지금은 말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성령을 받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여자들이 활동을 하게 돼요. 지금은 이 여자들이 너무 위험해지기 때문에 여자들에게는 이 일을 맡기지 않았던 거지, 여자들이 부족하니까 제자들보다 못해서 그런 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강조합니다.
우리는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의 전쟁을 살펴보고 있고요. 안타까운 것은 주변의 국가들이 좀 적극적으로 나서서 더 이상 전쟁하지 않기를 이렇게 서로 협력해야 되는데 팔이 안으로 굽는 것 같아요. 러시아를 제재했다가는 자기들에게 돌아올 피해가 너무 크니까 나서서 하진 못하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네 라는 정도로 지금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요. 놀라운 것은 이 우크라이나와 전쟁, 이 전쟁 사이에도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어느 우크라이나의 현지에서 지금 있는 사람이 영상을 하나 올렸어요. 한 4분짜리 영상인데 많은 우리에게 생각할 바가 있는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영상을 잠깐 먼저 시청하시죠.
Hi, everyone. Hi, Sid. This is the seventh day of the war. I mean, real war, which is taking place in the nation of Ukraine with all its consequences, devastation, destruction, death, casualties. But the good news is that our military, our army are standing and not only defending, but also in some places advancing right now. And the whole world is watching and in amazement of how Ukrainian army, which is smaller in numbers compared to the Russian invaders and has less weaponry, but stands out against this big giant as Russia and its evil intentions. So of course, every war has its worst part of it, and its lost life, people in confusion, refugees. You know, they're now hitting and shooting missiles into residential areas, destroying buildings, destroying schools. In Kiev only, over 150,000 people sleeping in the subway. And in the last 7 days of the war, over 47 children were born in the subways. I mean, despite of the death, war, devastation, and calamity, life are there. Kids are being born in subways, in hidings there. So, yeah, that's what's happening right now. It's a real war. Well, I've known several stories in the last few days, and this is really a miracle. We all know and we all heard the stories of the great, immense Russian army that is so in such a rise. But what's happening now is people praying.
And all of a sudden we hear the stories that Russian tanks stop in the middle of the field or somewhere near the Ukrainian village, and they ran out of diesel, ran out of gas. And this is really amazes me because these guys were preparing for this war for many, many months. And incidents like that happen not once, many, many places. We hear the stories that they would run out of gas. Even one of their missile, one of their ships in the sea ran out of fuel, and they were contacting the nearby passing by cargo ship and asking them to help them with fuel, and they denied because they said, you guys aggression, you're aggressive, you attack Ukraine, and we're not going to give you <laughs> any fuel. So the Russian ship stuck in the middle of the sea and couldn't move. So, I mean, come on, it's the hand of God. You know, another tremendous miracle I received from one of the soldiers. He's an officer, he's a lieutenant in Ukrainian army, and he's a brother from our church in Odessa. And he called and he said that him and his men were sitting in hiding, and they were looking out, you know, where would enemy come from? Where would they attack? And all of a sudden he says, I'm sitting there in hiding with my man. He says, and all of a sudden I start praying. He said, I felt the urgency to pray right now. So he started praying and he heard God speaking to him. And he said, Nazar, that's his name, Nazar, take your men and leave this place right now, this very location. And as soon as they did it, as soon as he himself and his men relocated to another hiding place, rockets and fire was open on that spot, and that very spot was bombed and destroyed. So it's amazing how God does miracles and protects. And all the men who were there with him, they before they were not really listening to the word of God. They were not really paying attention to what he was saying about Jesus. But after that, everybody started praying and asking the Lord to come into their lives.
전쟁을 통한 하나님의 역사를 그들이 경험하고 있고 우크라이나가 또 어떻게 변해갈지 하나님께서 크게 보여주시는 것 같아서 우리가 함께 빨리 전쟁이 종식되기를, 그리고 그 가운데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끝으로 꼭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 여인들, 어쩌면 귀신 들렸었고요, 병자였던 여인들, 그들을 치료하셨을 뿐만 아니라 놀라운 은혜를 주셨는데요. 마태복음 13장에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옵니다. 마가복음 4장에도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씨 뿌리는 비유 바로 앞에 뭐가 있냐면 마태복음 13장, 12장 맨 마지막에 예수님의 가족들이 찾아오는 내용이 나와요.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집에 데려가기 위한 거예요. 믿음이 없죠. 와서 예수님의 가족들이 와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을 때 제자들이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 가족이 왔습니다. 말하는 걸 그만 멈추고 가족들을 만나러 가시죠 라고 하는 그 이야기예요. 예수님께서는 누가 내 가족이냐 라고 말씀하시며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가 내 가족이라고 하셨어요. 그 내용이 이 씨 뿌리는 비유 앞에 마태복음도 마가복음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 4절을 잠깐 보시죠. 8장 3절까지 우리가 읽었습니다만 4절은 씨 뿌리는 비유입니다. 누가가 의도적으로 맨 마지막에 기록했다라고 하는 누가복음이 의도적으로 마태복음에 마가복음에 기록된 순서를 똑같이 따르지 않고 의도적으로 이 여인들이 3절까지 귀신 들렸던 병고침을 받았던 이 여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씨 뿌리는 비유 앞에다 놓은 것은 이 여인들이야말로 예수님의 가족이라는 겁니다. 물론 씨 뿌리는 비유 뒤에 한 번 더 가족이 나옵니다만 누가는 의도적으로 이 여인들의 헌신, 어떠한 헌신인지는 공개적으로 밝히고 있지 않지만 너무 귀한 헌신이다라는 것과 더불어 예수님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이 여인들의 헌신과 섬김을 가족으로, 사랑하는 가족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가족으로 인정하고 계셨다라는 것을 누가는 의도적으로 씨 뿌리는 비유 앞에 1절, 2절, 3절에 이 여인들에 관한 함께했던 여인들이라고 해서 귀신 들렸고 병들었던 이 여인들, 고침받아 예수님을 따랐던 함께했던 이 여인들이야말로 진정한 제자요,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의 가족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결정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가족으로 삼으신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제자로 삼으시는 거예요. 그 기준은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적어도 이 여인들이 끝까지 예수님을 따랐던 것처럼 우리도 끝까지 예수님을 따를 뿐만 아니라 그냥 따르는 게 아니라 헌신으로 정말 우리의 인생의 가장 우선순위를 예수님께 두며 따를 때에 예수님은 우리를 내 가족이라고, 내 가족이라고 분명히 칭찬해 주실 것을 누가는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족된 기쁨과 은혜의 삶을 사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